지금 통화했어요.
네.
네, 그리고 한 다섯 시 반, 반 정도에 걸린다고 했어요.
네. 안전운전하세요. 삼 척으로 탁송 출고합니다. 받으시고 연락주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와경매입니다. 말 그대로 가성비 차량입니다. 음. 아, 이분은 이천만 원 중반 안에서 모든 비용을 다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지금 대략 한 이천육백, 칠백 정도 들어간 거잖아요. 튜닝까지. 네, 그러면, 어, 조금 넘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가성비를 챙기신 거죠. 십팔 년식에 십칠 년 출고에 키로수도 십일만, 그리고, 어, 종합에서는 무사고가 나온 차량이고 전반적인 큰 수리할 만한 부분이 없는 그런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 차량 제가, 어, 제일 낮은 g80 모던 등급에서 스포츠, 어, 전면으로 교체한 부분을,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제네시스 차량을 하셔가지고 뭐 디에이치든 지팔공이든 뭐, 뭐 eq 구백이든 뭐 가스차로 개조 많이 물어보시는데, 휠 튜닝, 뭐 전방 뭐 범퍼 튜닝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종합 검사에서도 그 규격만 그 맞으면 뭐 문제 없이 통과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야 사실 껍데기에 불과해서 상관은 없는데, 뭐 지금 가솔린을 연료 엘피지로 뭐 교체한다거나 뭐 이런 대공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신중하게, 네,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더라고요. 네, 거의 삼백, 뭐 삼사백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줄일 수 있는 연비가 뭐 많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그 삼사백만 원을 오히려 그냥, 그냥 비용을 사용하시는 게, 네, 더 나으실 수 있지 않을까? 정말, 어, 만일에 키로수가 정말 많으셔서 그런 선택을 하셔야 된다면 저는 그랜저 아이지 엘피아이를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제네시스 g80, 어, 모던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근데 고객님이 스포츠 그릴, 어, 변경을 요청하셔가지고 저희 협력점을 찾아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네. 제가 사진으로, 어, 작업 시공한 부분 부분 사진들을 조금 보여드릴 건데, 범퍼를 다 탈착을 하고 범퍼 지금 이제 외장 컬러랑 톤을 맞춰야 돼요. 이제 오닉스 블랙, 어, 톤을 맞추고 그릴 장착한 다음에 네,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 공간 카메라는 있지만 이 에이에스씨씨 스마트 크루즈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 반사판은 빠졌습니다. 이것 자체도 이제 비용이 들어가거든요. 자, 일단은 전면 봤을 때 전면 스포츠 범퍼와 그릴, 네, 이렇게만 딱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누가 봐도 제네시스 스포츠 차량이라고, 네, 보실 수 있는, 어, 상태입니다. 휠 같은 경우도 스포츠로 나중에 어, 중고로 교체하셔도 가성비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g80 낮은 등급을 구입하셔가지고 지금 키로수도 십일만 킬로에다가 지금 낙찰가도 거의 이천이백, 이천삼백 안 되게 잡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스포츠 튜닝하고 뭐 범퍼 도색하고 복원 두 판하고 광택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분이 원하는 이천오백 미만으로 다 이제 차량 대금이 나온 겁니다. 뭐 세금은 또 별도로 들어가겠지만 이런 방법으로 또 다른 이제 나만의 제네시스가 이제 탄생을 한 거죠. 네, 이제 그런 내용으로, 어, 오늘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예전부터, 어, 스포츠 그릴 튜닝 많이 물어보셨어요. 근데 협력점을 섭외를 못했는데 이번에 찾아가지고 처음으로 작업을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이 차량은 이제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고 이제 단순은 있지만 이제 무사고 차량이었고 모던 등급이라 옵션은 제네시스 g80 중에는 제일 낮은 등급입니다. 네, 반자율도 빠지고요. 실내 같은 경우는 사실 원래 스포츠 같은 경우는 내장재랑 이런 컬러가 좀 더 어둡고 좀 다르긴 하지만 안에는 제네시스, 어, 모던, 어, g80 모던 그대로의 상태입니다. 자, 점검 시, 어, 특별하게 저희가 가장 유심히 보는 게 일단 사고 유무랑 그리고 전반적인 이제 시동 상태, 부조, 조향, 그리고 엔진룸을 보시면 제네시스 g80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지만 냉각수 누수, 체인 커버 누유, 오일 팬, 네, 새는 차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증기간이 끝나면 그런 부분을 잘 봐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다고 하면 돈 버는 겁니다. 네. 기본적인 오일 점검해서 엔진 오일이랑 에어컨 필터는 저희 협력점에서 갈았고요. 자, 에어컨 필터 네, 교체해서 내부 공기도 깨끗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구입 후에 이렇게 또 해 나가셨다. 네, 이런 정도로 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